갖다 준다며.
네네.
<laughs> 손님인데 요거는 여자분이야, 여자분.
얘가 아, 알았어.
요거 조금 양이 작아서.
네, 알았어요.
많이 먹어요.
이거 갖다 먹으면 되는 거죠?
네네.
아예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혼자예요. 제가 혼자.
예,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
아, 바꾸시는
아, 그래서 더 좋더라고, 그런 게 그냥.
만 원입니다.
근데
누룽지.
오겠지. 왜냐면은 거기서 뭐 양농 가봐야 뭐 말이 돼야 되겠지. 뭐 양농 가서 뭐 말, 말도 안 되는 말도. 그릇이 틀린 거야?
예.
그릇 사이즈가 틀리네.
그래, 그렇지요.
이야, 석재다, 석재.
많이 달라면 많이 드리고 똑같은 값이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영광입니다.
석재네, 석재.
나도.
여기 오면 이거 다 먹어.
요것이 비밀 묻은 거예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알겠어.
아, 근데 여기 이제 그 현미밥이면 최고인데.
세상에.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김치는 안 줄까?
우리 와이프는 사 주 있다가 갔고 오월 십육 일인가 십칠 일 가는
드릴게요.
이거 이거 없다. 아니, 미국 분을 가셨어요?
신입 환자 막 내가 물어봤어. 아니, 한국에 왜 가려면은 군대를 가야 된다. 아니, 한국에서 그냥 미국에서. 걔는 미국 사람이야. 왜냐면은 그냥
이분이요. 대부분 내 사람. 아, 저.
우리 우리 엔아이가 거의 없어. 이백오십 명 해봐야 한두 명. 눈치는 없는데 그냥 이제 그런 거지. 야, 이게 이제 약간 그런 것도 있지. 뭐 내 자신이 그냥 이제 자꾸 이제 초라해지는 느낌이 들고 그냥 이제
예, 예, 예.
만약에
아, 한 분은 안 드신대요.
아, 여덟 개? 여덟 개. 아, 아, 그러니까 여덟 개.
여기 세 분, 두 분인데 어디부터 가야 되나?
아, 세 분, 두 분? 아, 근데 그걸 아무데나, 그걸 하나 더 하면 돼.
상은 뭘로 닦아요? 요거요?
이럴 때 뭐 상황이야. 아니 당신이 이제 오후에 파주기로 할 건데 뭐 이상한 소리 했다.
누가 오해? 따님인가 보다.
아니면 뭐 가져가서 뭐 해야 되는 거야.
아빠, 아빠, 아빠하고 엄마하고 많이 닮았네. 네. 딱 보니까 알겠네.
아, 그래요?
예.
고마워요.
예. 나 이제 철수해도 돼요?
아, 철수해.
오케이.
<laughs>
그냥 철수.
빨리 나와. 이 밥이 딱 들어와서 이제 딱 그냥 치고 밥 먹을 생각을 해야지.
내가 <clears throat> 진짜 군대에서 저기 쫄병 때 고참 이렇게 밥 타다 주는 거 있거든요. 어? 그거 서빙하고 지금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따뜻한 정이 있으니까 서로 이렇게 좋네요, 살기가. 나도 누군가한테 도움을 주고. 제가 방송하는 것도 그런 거예요. 내가 뭐 대단한 철학자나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내가 뭐 지금까지 살면서 좀 좋아지고 했던 생각들에 대해서 이렇게 듣고 뭐 보고 하면서 이제 자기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서 또 괴로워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또 약간 위로나 되고 약간 위로라도 좀 되고 그러면 좋겠다는 거죠. 뭐 그냥 힘도 되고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sololado 화이팅! 토요일은 햄버거집, 햄버거집처럼 여기다 써붙여놔요.
아, 그래 우리 집사는
서빙은 셀프 이런 거. <laughs> 안 써붙여놓고 갖고 가라고 하면 손님들이 조금 안 좋아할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딱 써붙여 놓으면 아, 원래 그런 분위기인가 보다 하고 그냥 다 받아들이잖아요.
가운데로 쭉 밀어갖고 사람들 더 맞게 더 좋아. 동그동그하게 목살 새끼 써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해갖고.